<laughs> 그럼 이렇게 하지. 하드. 아, 이렇게 한번 게임을 해볼까요? 밸런스 패치. <laughs> 밸런스 패치를 위해서 AI랑 나랑 팀하고 오빠 혼자 하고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빠 불만 없죠? 네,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스타트. 일단 선물해준 친오빠랑 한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나야? 와, 이거 귀엽다. 이거 나 닮았다. 왜 오빠 왜 고릴라인데? 아니 잠시만. 오빠 왜 고릴라냐니까? 오빠 혹시 그렇게 막 동생을 존나 때리고 싶었던 거야? 고릴라로다가 쥐 패고 싶은 만큼? 아니 오빠? 왜 하필 고릴라냐니까? 아니야! 나는 이거 하고 싶지 않아! 난 고양이 하고 싶어! 어, 프라이팬 들어. 오! 야, 우리 팀 AI 개 잘하는데 오빠 어디 갔어? 에? 오빠 어디 갔죠? <laughs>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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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우리 팀이구나. 아, 야, 미안해. 야, AI 미안해. 나 너 우리 팀인 줄 몰랐어. 야, 미안해. <laughs> 오빠를 사랑하는 만큼. 와, 어딨어? 들어. 오빠. 오빠 어디 있어? 오빠. <laughs> 오빠. 오빠, 일로 와. 아, 안 돼! 오빠! 안 돼. 일어나. 일어나. 이씨, 이씨, 어디있어? 이씨, 이씨, 이씨. 아이, 잠시만. 오빠 날라차기 뭐야? 야, 날라차기 뭐야? 야, 오빠가 날라차기 하는데, 동생한테? 도망쳐! 도망쳐! 이거 잡아. 이거 좋아 보인다. 이거 잡아. 이거 잡아.
No. No. No.
야, 어떻게 동생을 그렇게, 동생을 해먹으러다가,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끝났잖아!
아니, 동생을 해모로다가 이렇게 막 하는 게 어딨어? 이야! <laughs> 동생을 이렇게 좁혀버리면 어떡해! 아니, 오빠, 나 뭐 잘못했어? 내가 아무리 게임패드 사달라고 하고 용돈 달라고 하고 오빠 키보드 나 달라 그러고 오빠 모니터 나 달라 그러고 어? 오빠 헤드셋 나 달라 했다고 해도 어떻게 이렇게 세게 때려? 어? 맞을만 했다. <laughs> 뭘 잘못 당겼는데? <coughs> 야, 동생을 그냥 바다에 냅다 던져버리네. 동생이잖아. 난 동생이잖아. 아, 동생을 테이저건으로 쏘는 미친 오빠가 어딨어? 야, 나 동생이잖아. 야, 야, 또 석궁이야. 야, 나 동생이잖아. 나!
어, 뭐야, 어디 갔어?
야, 나 동생이잖아. 동생을 이렇게 때려. 아! 아, 나 동생이잖아. 나 뭘 싫어. 아! 국궁 잡아. 국궁 잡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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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동생이잖아. 야, 야, 나 동생이잖아. 야, 동생을 이렇게 개패는 게 어딨어? 나 동생이잖아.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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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야, 엄마 아들! 야, 야, 엄마 아들! 야! 야, 나 동생이잖아! 야, 이거 총 잡아.
어림없는 소리.
이게 뭐야? 야, 나 동생이잖아! 야, 안 돼! 잡아. 올라가. 안 돼. 올라가. 엄마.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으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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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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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이런다 이거지.